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선배 무서워요.
오케이, 바이. 재원아, 어떻게 유이랑 비슷했어?
선배 스트레스 받는 건 비슷해요, 선배. 저 가발. 와.
재원아, 나 이쁜 척하면 재수 없지. 근데 진짜 나도 곤란하다. 난 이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쁘게 태어난 건데.
오, 선배님 블랙헤드가.
근데 그거를 막 이쁜 척한다 그러니까 휘순도 힘들어.
어우야.
재원아, 어떻게 구독 좀 늘겠니?
선배님 그냥 구속될 것 같아요, 선배님. 네. 아니 지금 좀
기다렸어요, 재원씨. 제 이상형이 어떻게 된지 아세요?
선배님 뭔데요?
당신 이상형?
더 해봐요.
미인형?
한 번만 더 해봐요.
인형?
더 해봐요.
너의 친형?
선배님 지금 그냥 사형이에요. 아.
재원아!
선배님 그거 송혜교가 아니라 송해예요, 송해.
견우야, 미안해.
선배님 여기 사람 많아요, 선배님.
나도 어쩔 수 없는.
선배님. 선배님 진짜 죄송합니다. 저 이거 하지 마세요, 이거 선배님. 저는 진짜 어쩔 수 없습니다, 선배님.
아저씨 능력 이 정도면 저 결심했어요.
선배님.
저 아저씨한테 시집 갈 거예요. 암만 생각해도 아저씨가 도깨비 맞는 것 같아요.
선배.
아저씨 사랑해요.
선배.
어떻게 이거 인기 좀 끌 것 같아?
선배님 그냥 영상을 끌 것 같아요, 선배님.